예, 안녕하십니까. 민현규입니다. 부의 추월차선 직장인편. 자, 삼 장, 사 장을 요번에 사 장입니다. 다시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읽었어요. 점심 먹고 와서 사 장을 딱 읽었어요. 근데 이게 직장인 편이라 그래서 다른 걸 보니까 부의 추월차선이 종류가 엄청 많아요. 예, 이건 직장인 편이, 근데 직장인 편도 같은 직장인 편이라도 순서가 막 다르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제가 가진 순서가 아닌 순서의 직장인 편도 있, 있고, 이건 직장인 편은 아닌데 좀 더 두꺼워요. 음. 그래서 이것도 종류가 되게 많, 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제가 읽고 있는 거는 직장인 편인데, 언제 저 된 거야? 어쨌거나 같은 직장인 편이라도 좀 다르다, 어, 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자, 사 장에는 눈앞에 펼쳐진 일을 장기적인 플랜으로 해결해라 라는 내용이에요. 정확하게는 이렇게 안 써 있어요. 하여튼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 메모해 놨는데, 추월 차선인 사람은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장기적으로, 어, 그걸 바라보려고 하고, 선행 차선은 그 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전전긍긍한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첫 번째로 적혀 있는 내용은, 어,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커리어 체인지라는 용어를 썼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실력을 바꾸는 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하면서 자격증이나 어학 공부 같은 것들을 예를 들었어요. 학교를 다시 간다던가. 근데 실제로 제가 자격증을 이제 따보면서 느낀 거는 이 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 근데 여기서도 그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 언어나 뭐 여러 가지 학교를 가던가 하는 것들이. 그래서 내 커리어를 체인지, 그러니까 내 직업을 바꿀 수 있는 시간은 이 년에서 오 년의 시간으로 봅니다. 이걸 내 평생으로 나눴을 때는 이 년에서 오 년의 시간은 별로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은 많다. 저 정년 퇴임을 하고 나서도 한 육십오 세 퇴임한다 치면 저는 백이십 살까지 사람은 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평균 뭐 팔십까지 산다 쳐도 뭐 열, 아, 십오 년, 십오 년의 시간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음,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하다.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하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적혀있는 내용이 노하우나 테크닉에 연연하지 말아라 라고 적혀있어요. 음, 노하우나 테크닉에 연연하지 말아라. 음. 그러면서 적혀있는 내용은 서행차선에 있는 사람은 일의 성과를 내려고 한대요. 이런 사람들은 어, 세미나를 가도, 비즈니스 세미나 같은 데를 가도 음, 금방 성과를 낼 수 있는 포인트를 듣기를 원하고 기술을 얻기를 원하고 어, 자기가 일을 할 때에도 금방 성과가 안 나오면 굉장히 초조해 한다고 합니다. 그 요 부분은 제가 공감이 많이 됐어요. 저도 좀 초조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기회가 나한테 주어졌을 때 그게 흔치 않은 기회이기 때문에 꼭 해내고 싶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막 열성을 가지고 막 그 시간 안에 그, 그거보다 빨리 끝내고 싶어서 막 열성을 내고 막 하는데, 어, 그런 모습 중에서도 저는 그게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그런 모습 중에서도 어, 잘못된 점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였어요. 그게 선행 차선을 달릴 뿐 추월 차선을 달리는 사람의 마인드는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얼마 전에 천사를 만들었었는데, 용접을 해서 천사를 만드는데, 어, 저한테 기대하는 시간은 일주일이란 시간을 사람들이 기대를 했어요. 근데, 어, 제가 실질적으로 일을 시작했을 때는, 어, 다른 일에, 다른 일을 처리하고 이 처리하고 저 처리하고 하다 보니까, 어, 월요일에 시작했어야 되는 일을 목요일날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목요일, 금요일 동안, 어, 완성을 해야 되는 거였어요. 근데 저 이상하게 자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 목요일날 작업을 해보니까 어, 이제 내일이면 완성이 될 것 같더라고요. 금요일이면. 그래서 금요일날 작업을 진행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제가 원하지 않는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작업을 온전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거의 여섯 시간 가까이를 다른 일을 하고 이제 남아있는 시간을 가지고 <laughs> 그걸 완성을 해야 하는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져서 굉장히 후딱후딱 후딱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어 이거 천사네, 굉장히 멋있는 자태를 가지고 있는 천사네라는 모양까지는 만드는데 성공을 했지만 굉장히 큰 실수를 하나 했어요. 그 조급함이, 이 천사 모형은 나중에 이렇게 야간 조명으로서 이렇게 전구도 이렇게 감아줘야 되는데 전구에 대한 배려, 전구를 감을 수 있는 배려가 없이 만들게 됐던 거죠. 제가 어, 좀 차분하게 생각을 하고 좀 더디더라도 하나하나 진행을 했으면 그런 거를 생각하지 않고 했을, 했지 않았을 것 같은데, 빨리 천사 모양을 만들어야 돼 라는 그 조급함이 그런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잠시 미, 뒤로 미뤄두기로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수선해서 다시 만들기로 했어요. 조금 안타까운 일이었죠. 바로 요 내용이야. 요 내용에 부합하는 공감되는 내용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을 해요. 음. 자, 그래서 추월차선을 가진 사람은 추상적인 사고방식이 필요하대요. 어, 미로가 있다라고, 이거 책에 나온 내용 아니에요. 책에 나온 내용 아니고, 어, 예전에 어떻게 알게 됐던 지인이 성공한, 꽤 성공해 나가는 지인이 저에게 이야기했던 내용인데, 미로 위, 미로가 삶에 있다고, 삶에 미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미로 안을 돌아다닌대. 근데 자기는 그 미로의 벽 위에 올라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벽 위에 올라서면 사람들 막 다니는 그 미로의 모습이 다 보여요. 나는 성큼성큼성큼 가기만 하면 되는데, 미로 간격이 넓으면 조금 돌아서 가면 돼. 어쨌거나 자기는 골이 보인다는 거죠. 명확하게. 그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 말은 그 미로, 미로 위에 올라가면 또 다른 일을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대요. 하지만 그 미로 안에 있으면 그런 것들이 있는지조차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른다는 거죠. 당장 눈앞에 있는 벽에서 구멍 난 대로 찾아나가기 바쁘다고 합니다. 예, 우리 모두 미로 위에서 목표를 향해서 성큼성큼성큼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이거 정지화면 아니고 가만히 있어봤어요. <laughs> 점심시간이 어느덧 다 끝나가는 시간이고요. 어, 일의 진행을 함에 있어서 조급함을 갖지 말아야겠다. 미로 위에 있듯이 장기적인 플랜으로 여유를 가지고 일을 해야 되겠다 라고 다짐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이제는 추워요. 지금 굉장히 밖에서 일하기 추운 날씨라서 이렇게 핫팩으로 손을 녹이고 있는데, 춥다 보니까 사고가 조금 정지가 되는 걸 느껴요. 빠른 판단력보다는 살짝 더딘 판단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거를 조금 극복해서 더 활기찬 하루를 마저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제 저녁이랑 그저께 저녁 이틀 동안은 어, 새로운 디자인의 반지를 만들고 싶은데 계속 실패를 했어요. 이 실패를 하니까 어, 의욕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스스로한테 이렇게 얘기해줬습니다. 잘했어. 좋았어. 훌륭해. 잘했어. 좋았어. 훌륭해. 그러니까 와이프가 도와줬어요. 인터넷에서 제가 굳이 만들지 않아도 구할 수 있는 상품들을 찾아줬고 그걸 구매해줬어요. 그것들이 오면 저는 이제 조립하듯이 조립만 하면 제가 원하는 디자인의 반지를 또 만들 수 있, 있게 될 것 같아요. 조급함은 인생을 망칩니다. 조급함은 인생을 망칩니다. 예. 우리 조급하지 않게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소원은 매일 쓰고 있고요. 소식도 매일 하고 있습니다. 몸은 더욱 건강해지고 있고요. 마음도 더욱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제 이런 모든 걸 허락하신 저는 크리스찬이에요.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삶이 더욱 압도적으로 빛날 것이 보입니다. 여러분도 보이시길 바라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부자 되십시오.